그때 점안식인가 뭔가 그거 할 때 그냥 살짝 봐줬어.
네. 네.
내 기억에는 이 뭐야, 이 태극 이거 빼는 거.
오방기?
응.
네, 예.
한 다섯 여섯 번을 빼는데 계속 백색만 뽑더라고.
네네. 어, 그랬어요?
어. 그럼 뭐라고 뭐라고 하셨는데 기억이 없어요.
네네. 아, 기억이 없어서 다시 왔구나.
어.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저도 전혀 웬만하면 저 상담하고 뭐 우리 왔다 가신 분들은 다 기억을 하는데 뭐 전혀 기억이 안 나네.
음, 음,
희한하네요. 외모도 많이 변하셨고. 아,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
그렇죠.
저는 무조건 제가 저하고 상담을 한 번이라도 하고 가셨다.
음,
그러면은 추적, 추적, 추적해가지고 제가 찾아내거든요.
음, 음.
알아내요. 근데 이렇게 잠깐 왔다가 스쳐가는 인연이었으면, 예, 기억을 못하지.
그치? 잠깐, 예. 그렇죠. 그날은 뭐 이렇게 손님으로 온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집기 날라주고 뭐 이러려고 왔으니까.
그때 이제 앞에 길 막혀가지고 이제 뒤로 뺑뺑 돌아다녔다.
네.
아유, 그때 고생 많으셨어. 다들 고생했지 뭐. 신도분들도 그냥 차를 세워놓고 다 저 일로 이제 오는 길이 험악하니까 아예 저 앞에다 세워놓고 걸어오시고 그러셨어요.
어, 어. 맞아요. 저만큼 내려가서 이렇게 돌아서 올라왔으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래요. 또 이렇게 인연이 되셨으니 한번 전생부터 체험을 해볼게요.
음,
전생은 과거요, 과거는 현재요, 현재는 미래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편안하게 이제 저를 이제 집중을 해주세요. 다른 데 신경 쓰지 마시고, 다른 게 치고 들어오면 저한테도 치고 들어와요. 오롯이 이렇게 대주님의 기운을 두고 보는 거니까 전생으로 가볼게요. 팔도동사 산신 할아버지 다 산신의 자손이었습니다. 재성님 다 배신할아버지 자손이었습니다. 용궁 동자 다 산신 동자 칠성은 동자니 동자님 앞에 서시고 지금도 앞에 서시고 계시네요. 애기 같은 짓을 많이 하는구나. 등치는 산만해갖고. 그래서 이렇게 많이 흔들려요. 지금 대주님의 기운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다는 거야. 이리 가지도 못하고 저리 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세차게 이렇게 수정과 방향을 맞춰서 뺑글뺑글 돌아가야 되는 이렇게 툭툭툭 소리가 나잖아요. 지금 이게 이제 대주님의 기운이 여기에서 고스란히 느껴지는 거예요.
음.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이게 뭐 힘있게 뭐 돌린다고 뭐 제가 뭐 무식하게 돌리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똑같이 돌리거든요. 이렇게 흔들리잖아 지금. 이게 대주님의 기운이에요. 자, 가봅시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어? 왜 이래? 불이 나고 있어요. 빨개요, 아주. 산에 나무가 다 타고 있어요. 이거 전생입니다. 산에 나무가 다 타고 있어요. 이 산에 나무가 다 타고 있으니 이 시대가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빨간 이제 산이 이제 불이 나는 모습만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럼 산에 불이 나면 나무도 탈 거 아니야. 큰 아주 산불이 났으니. 어머, 온통 다 시뻘거네? 다른 게 보이질 않네? 빨개 갖고 열기만 느껴져. 뜨거운 열기만 느껴져. 뜨거워요, 아주. 이런 모습이 보이지. 산에는 뭐 짐승들도 있겠지만 나무들도 많잖아요. 그래야 나무가 많아야 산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그죠? 민둥산이 아닌 아주 우거진 산에 불이 이렇게 시뻘겋게 나가지고 나무가 다 시커멓게 탔어.
음.
짐승들은 막 다 도망갔겠지. 지네 살겠다고. 타 죽은 짐승들도 있겠지만 깊은 산일수록 더 큰 짐승들이 있겠죠? 나무도 아주 굵은 나무들이 많겠죠. 깊은 산이니까, 큰 산이니까. 그러면 이 산 저 산 다, 이 나무 저 나무 다 어우러져서 이렇게 어우러져서 숲을 이뤘을 텐데, 어머나 나무가 홀라당 다 타버렸네. 여긴 산부터 보여져요. 불난 산. 나무가 다 탔어요. 이게 첫 번째 전생이에요. 나무가 다 시커매 다 가지고. 아직도 빨건데요? 다시 빨건데? 또? 또 빨개?
이건 또 희한한 경험이네요. 나무가 아주 커다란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 뭐 이렇게 위하던 나무였나 봐요. 응? 그 마을에서 위하던 뭐 그 집안에서 위하던 아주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를 내가 자르고 있다? 도끼로? 나무꾼이었나? 전생에? 커다란 나무를 자르고 있어요. 위하던 나무를. 근데 왜? 그냥 일반 제목을 쓰기 위해서 자르는 게 아니라 위하던 나무.
음,
어? 산신의 자손이라 그랬는데 대주님은 이렇게 처음에 축원 드릴 때 동자님 계신다고 그러는데 이 나무를 잘라서 뭐 하시는 거야? 아니 불이 보여지면 꿈에서도 불꿈을 꾸면은 재수가 있다 그러잖아요. 여긴 다 계속 벌게 처음부터 지금도 계속 벌게요.
음,
계속 빨간 모습만 보여주는데 전체로 속에 화가 많으신가? 후후. 이 나무를 무엇을 하려고 했나 했더니 장승을 만들고 계세요.
네.
응, 장승을 이렇게 깎는다 그러죠? 보통 뭐 만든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이 위하던 나무를 잘라가지고 장승을 만들고 있어요. 장승 아시죠?
네.
응, 장승을 만들고 있어. 깎는다. 그럼 뭐 이렇게 뭐 연장 갖고 뭐 막 해야 되겠지? 그죠? 뭐 이렇게 다듬어야 되고 연장을 갖고 나무를 잘라서 희한하네 이 모습.
그렇죠. 음,
조금씩 조금씩 붉은 기운이 사라지고 있어요.
옛날에 왜 개나리 보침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 메고 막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네. 네.
개나리 보침 하나 메고서 여기저기 떠돈다 그러죠?
네.
지금 그 모습이 보여져요.
음,
개나리 보침, 개나리 보침. 여기저기 다녀. 이리 가면 날까 저리 가면 날까? 개나리 보침 맨 모습이에요.
음,
먹고 살려고도 돌아다니는 것도 있겠지만은 뭐 내가 좋아서도 다니는 것도 있겠죠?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그런 것도 있겠죠? 근데 하여간 개나리 보침을 메고 막 여기저기 이렇게. 개나리 보침이라는 거는 그런 거잖아요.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는 모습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네.
집에, 이 집이요. 지붕이 있네. 다행히 이 집은. 전생에 이제 가택궁을 이렇게 집을 보려고 했더니 울타리가 없어요. 집에 옛날에 전생에 내 집, 내가 살던 집에 보니 울타리가 없디야. 집안에 울타리가 없으면 막아줄 게 없는 거죠. 그죠?
그렇죠.
보통 이제 울타리를 세우고 그 대문을 세워야지만 집의 구조가 안정된 구조인데 지금 울타리가 없대요. 울타리가 없으니 대문도 없겠죠?
그렇죠.
그죠? 근데 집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보니까 방이 이렇게 4개가 있어. 4개가 옛날에 전생인데도 방에 4개가 있는데 안땅, 안방, 안땅은 곧 여자 배우자로 봐요. 근데 제가 물음표를 이렇게 딱 해놨어요. 나는 이 방에 있고 안땅 배우자의 방에서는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물음표를 딱 해놨어요. 이런 느낌으로 보여져요. 이렇게 공한 느낌이에요. 이 안에 이제 안 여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공한 느낌, 물음표. 그러면서 자식의 방이 2개가 있어요. 이 방에 하나, 이 방에 하나. 근데 이제 대부분이 이렇게 다복한 가정은 이렇게 한 장소에 이렇게 다 모여 있거든요. 네 사람이, 우리가 네 식구면 네 사람이 이제 한 장소에 안방에 모여 있던 이상 화기애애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여기는 각 방을 이렇게 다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별로 화기애애한 모습은 아닙니다. 여기서 느껴지는 모습, 이건 전생입니다. 이거는 내 집의 가택궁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식이 둘이고 안땅 제가 물음표 딱 해놨죠. 공허하다 그랬어요. 집은 좋은데요. 근데 울타리하고 대문이 없을 뿐이지 집은 좋아. 여기서 보여진 모습은. 근데 집만 좋지 막아줄 수 있는 들고 날고 하는 대문과 막아주는 울타리가 없는 집의 형국이다 그래요. 옛날에 집을 이렇게 잘 졌으면 당연히 울타리하고 대문도 잘 졌을 텐데 그 옛날에는요, 그죠? 근데 그게 안 보여요. 17, 18, 19, 20, 21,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0, 31. 공부가 싫었구나. 공부는 싫고 일찍 돈을 벌고 싶었는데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41 전에 번 돈은 내 돈이 아니시라 하십니다.